이제 비행기 타고 오사카 가요. 아침부터 공항에 있어서 되게 피곤했는데 이제 비행기 타고 갑니다. 엄마 인사해. 안녕. <laughs> 엄마랑 저희 엄마랑
잘 갔다 올게요.
<laughs> 동생이랑 남동생이랑 얼굴 공개하지 않는 남동생이랑 셋이서 갑니다. 엄마 집 너무 예쁘지? 이제 도톤보리 와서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. 저녁은 회전초밥집에서 초밥 먹을 거예요. 여기는 지금 도톤보리를 왔습니다. 되게 유명한, 저 이름이 뭐였지? 킨뉴라멘, 킨뉴라멘 도톤보리 되게 유명한 라멘집이에요. 이렇게요. 이렇게. 여기 꺾어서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? 그 초밥집이?
여기 괜찮아.
그지? 여기는 겐로쿠 스시입니다. 지금 엄청 많이 기다려가지고 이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
And what you want, the less you let things upset you.
Yeah, that's right.
다 먹고 편의점으로 간식 사러 왔습니다. 엄마 요거트, 목욕하고 나서 먹을 요거트나 이런 것도 사, 음료. 편의점에서 음식 사오고 교자 먹으려고 합니다. 짠! 이 도톤보리에서 사온 교자예요. 이거 테이프는 여기 치워야겠다. 밀크티. 빵! 우리 거 푸딩은 어딨어? 저쪽에?
여기 하나 더 있잖아.
아, 푸딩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침부터 교토 가려고 난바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날씨 되게 좋아요. 근데 저는 좀 추위를 많이 타서 오늘도 이거 퍼 입었어요. 아, 뒤에 도톤보리 다 보여요. 얼굴이 엄청 많이 부어가지고. 짠! 여기 도톤보리 쪽에 있어요. 낮에 오니까 밤이랑은 좀 느낌이 또 다른 것 같아요. 아이고. 지금 교토 와서 여기 모스버거 와서 햄버거 시켰어요. 너무 날씨가 추워가지고 오늘 내내 또 자고 일단 햄버거 시켜서 밥 먹고 버스 타고 가려고 합니다. 응? 햄버거를 다 먹고 커피를 시켰습니다. 따뜻하다.
와, 사람 진짜 많아. 이 기요미즈데라라고 올라왔는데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엄청 많아요.
엄마 여기서 있을게.
이거 좀 들어줘. Thank you. Thank you. 성은아, 누나 잠깐만. 좀 구경하자, 우리.
어이, 물이 참 맑아. 시내에 이렇게 드는데. 어?
우리가 갈 때는 여기 사람이 없어갖고 그 철로 안에 들어가서 사람이
Just say that you feel me.
진짜? 와, 누나 여기.
I can't hear anything, and I still hesitating with all these empty stars. I could even swim and swim to get at you. I don't care if I can drown and drown till I find you. So if you're floating on this orbit, come just will feel my emptiness.
엄마 너무 거기 가까이 가지 마. 응, 가자, 가자, 가자.
And I cannot explain how deep is this loneliness, and I want to chill for a while with you on this When we tiptoe to this moon and dive into the deepest sea. Hey, now I can say that I love you
아, 너무 예쁘다. 엄마 여기 진짜 여기 더 예쁘다.
사진 막 찍어야지.
어머, 엄마 근데 얘네는 다 이런 신사 같은 게 다 이렇게 사람들이 다 저렇게 찍느라고 이렇게.
누나 잘 봐. 엄마 좀 봐.
여우 신사 왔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아, 배고파요. 밥을 제대로 된 거를 정식을 먹으려고 했는데, 아이고, 정식을 못 먹어서 지금 밥집을 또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사람 진짜 많죠? 근데 여기 이렇게 다 신사들이 엄청 커요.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엄마는 이 가이드가 이거서 뭐야?
또 나왔다.
本日も阪急電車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大阪梅田、梅田終点。
또
맛있잖아. 이게 뭔데?
아니 이거 아니야. 잘못 봤어. 또 뭐 먹을까? 성훈아 먹고 싶은 거 없어?
이거 이리 와봐.
이거?
아, 이리 된 거 하나 먹고 달달한 맛.
네.
10원.
110원? 아, 안 되겠다.
돈
오사카에서 제일 유명한 구리코상인데 저랑 같이 안 보이죠?
너무 깜깜해.
그치? 깜깜해서 잘 안 보여.
내가 저거 혼자 찍어야지.
쟤를 혼자 찍어줘, 엄마가.
찍었어.
구리코상 찍었어?
응.
이제 숙소에 들어와서 과자랑 타코야키랑 오뎅이랑 라면이랑
응? 이거 있네?
두 개 있어, 두 개 먹어.
됐어, 집에.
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쇼핑하는 날이에요. 그래서 남바파크스랑 남바 쪽에 가서 이제 친구들 선물도 좀 사고 쇼핑도 하고 그러려고요. 오늘도 날씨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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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여기는 남바시티고 이제 저희는 남바시티도 가고 남바파크스도 가고 여러 가지 다 가서 마지막 날 쇼핑을 할 예정입니다. 어디 가죠? 오늘 뭐 사실 거죠?
저 가방 하나 살 거예요.
가방 말고 또 뭐 사실 거죠?
남편 장갑도 사고요.
네.
초콜릿도 사고요.
초콜릿 여기서 안 사잖아. 공항에서 사잖아.
알겠어요. <laughs>
<laughs> 자꾸 자꾸 초콜릿을 공항에서 사야 되는데 여기서 사신다고. 그래서 오늘 엄마 가방이랑 아빠 장갑 살 거예요.
장갑. 네.
네. 오사카 도톤보리에 있는 규가츠 맛집이라 그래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이렇게 써져 있어요. 이제 규가츠 먹으러 드디어 줄 서서 들어왔습니다. 너무 배고파요. 한 15분? 20분 기다린 것 같은데 되게 사람 꽉꽉 많이 차 있어요. 이렇게 나왔고요. 여기에 직접 넣어서 구워 먹는 거래요.
구워서 먹는. 됐어용. 됐어용. 어느 정도 구우면 되는 거지? 방에서 계속 쉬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. 벌써 이렇게 어두워졌습니다. 여기는 도톤보리 강 쪽이고요. 밤 되니까 엄청 추워지고 그다음에 다 불이 켜졌어요. 여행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가서 오늘은 친구들 선물도 많이 사고, 근데 딱히 먹을 거 말고는 <laughs> 사줄 게 없어서 지금도 뭘 줘야 될지 고민인데 그래도 좀 많이 사놨어요. 이렇게 야경 진짜 예쁘고 이 강 건너서 말고 위쪽으로 가면은 사람들도 되게 많은데 저희는 이렇게 한적한 곳으로 왔습니다. 엄마 인사해. 오늘도 도톤보리의 야경은 화려합니다.
야, 출근하는데 다.
여기 줄 진짜 어마어마해요. 이 킨뉴 라멘. 저희가 가는 라면집은 이쪽에 있다고 합니다. 와, 진짜. 저희가 가는 라멘집이에요. 오.
나도 그거 먹을래. 차슈소.
이거 엄마 거지?
그거랑.
너랑?
여기. 아니, 옆에 거. 그거 두 개.
돈이 모자란가 봐. 이렇게 앞에 자판기에서 표를 뽑으면 여기 앞에서 이렇게 드리면 라면을 직접 만들어주세요. 엄마는 김치, 파, 라멘을 시키셔서 이렇게 파랑 김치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이게 나 같아. 이거는 제가 시킨 라멘입니다. 오.
이 드럭스토어 같은 엄청 큰 데인데 친구들 선물이랑 과자랑 이런 거 좀 사려고 찍고 있어요.
음.
오늘은 마지막 날이고 쇼핑을 다 하고 편의점에서 요거 제가 좋아하는 밀크티랑 푸딩이랑 <laughs> 이렇게 케이크 사와서 먹으면서 짐 정리하고 그다음에 친구들 선물 산 것도 정리하고 그렇게 하려고요. 그러면 안녕. 아, <laughs> 진짜 신개념으로 간다, 집을. 아, 뭐 이래, 엄마? 진짜 신기해. 아, 피치항공은 타지 마세요. <laughs> 진짜 험난합니다. 험난함. 이제 집으로 갑니다.
가지고 계신 짐은 앞좌석 아래나 좌석 위 선반에 보관해.
비가 오고 있습니다.